존경하는 김해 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황전원입니다. 저는 오늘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김해시장 선거에 출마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국민의힘 김해시장 예비후보 황전원 드림. 디지털 기술을 뭐, 뭐 자동화라든지 사물인터넷이라든지 에이아이라든지 원격이라든지 이런 것을 접목을 시켜서
지금 시간식을 줄이려고 왜
아, 그게 김해시는 보니까 이제 의생명 쪽에 좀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전체 경남 이제 발전 계획이라든지 메가시티 계획 때문에 의생명 특화 단지로 이제 지정을 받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, 저는 이제 그 의생명 부분이 상당히 한계가 있을 것이다. 우리가 이제 부경축사라는 이런 좋은 시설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살려서 하나의 축제하고 연계를 하면, 그래서 제가 융합형이라고 했는데, 그걸 단순하게 분절적으로 하지 말고 그걸 여러 가지 어떤 다른 부분하고 융합해서 축제를 하게 되면은.